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거운 모든 여인은 손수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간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여호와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오늘 주신 말씀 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진심으로 기쁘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회막, 즉 성막을 짓기 위해서 이제 그 속에 쓸 모든 것을 가지고 나왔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들이 가지고 나온 회막의 물품들을 열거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팔찌, 귀고리, 가락지와 목걸이, 이제 금품들이죠. 여러 베실과 염소 털과 숫양의 가죽, 해달의 가죽, 은과 놋으로 된 예물과 각종 보석, 그리고 이제 조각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것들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회막을 만드는 데 드는 재료들과 이제 물품들을 가지고 나왔다는 말씀입니다. 그냥 잘 모르고 봐도 값진 물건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러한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는데 같은 의미로 반복해서 이제 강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22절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26절 마음에 감동을 받아, 29절 자원하는 남녀는. 이때 이들이 이 물건들을 가지고 나올 때 그들이 자원하여서 드렸다고 성경은 반복해서 말씀하셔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들이 가지고 나온 물건들은 고가의 이제 개인 소장품으로 이것을 기꺼이 아낌없이 자원해서 가지고 나왔다는 것은 그들이 진심으로 드렸다, 마음을 다해서 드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사랑하기에 마음을 다해서 가지고 나왔다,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향유 옥합을 깨어 예수님께 부어드린 여인의 헌신을 어느 곳에서도 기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마음을 귀하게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자신에게 어떤 가치를 가지신 분인지를 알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으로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예배를 드린다는 것, 그분을 만난다는 것, 그것은 가장 가치 있고 귀한 것임을, 그것이 가장 가치 있고 귀한 것임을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귀한 분이기 때문에, 가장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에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자, 또한 오늘 이러한 말씀의 이 권면 앞에, 도전 앞에 계속해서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헌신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무엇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지, 회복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특별히 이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여서 부르셨는데요. 그들은 회막을 만드는데 누구보다 뛰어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막의 일을 시키시려고 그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은 자신이 가진 마음과 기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고안하고 정교하게 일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교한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했다는 것은 마음을 다해서 정성 들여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대강한 것이 아닙니다. 어느 것 하나를 하더라도 정교하게 마음을 다해서 정성껏 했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기서 기술을 고안해서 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볼 때도 역시 같습니다. 이건 역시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하여서 정성껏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은 감동으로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기쁘고 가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떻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코로나19의 상황을 핑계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나의 태도와 방법을 보면 내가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왜 드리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예배를 하고 있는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기쁨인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전부이신지 저의 전부이신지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감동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시간에 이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배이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그들에게 최선을 다하도록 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헌신하도록, 그렇게 정성스레 마음을 다하여서 최선을 최고로 드릴 만큼 헌신할 수 있었겠습니까? 최근 한국교회를 보며 여러 저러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 그 중에 교회를 향한 마음이 예전과 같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그럴 때 특별히 오늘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최고로 회막을 짓는 헌신하는 모습을 볼 때 저의 궁금증은, 저의 마음은 더욱더 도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26절과 34절 말씀에서 반복되어 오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들이 이 일을 할 때, 이 회막의 일을 할 때 감동을 받아서 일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감동받았을 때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마음으로 자원해서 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회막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회막이라고 할 때요, 사실 우리는 회막이라는 단어보다 성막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씁니다. 하지만 실제로 성경은요, 회막이라는 단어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회막의 뜻이 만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회막을 하나님과 백성이 만나는 곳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를 바라시는 거죠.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씻기 위해 제물로 제사를 드리게 하시고 성소와 지성소로 나와 속죄소 위에서 우리를 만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오면서 유월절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에서 본 것처럼 이스라엘은 금송아지 숭배로 인해 완전히 멸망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셨고 다시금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왜요? 그들과 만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고 십계명 두 돌판을 다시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의 은혜를 받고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헌신하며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막은, 회막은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그 마음 깊숙한 곳으로부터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오늘 그 회막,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은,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고, 그 은혜가 얼마나 깊은 줄을 알고, 그 은혜가 얼마나 한량없은지를 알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헌신하여 나와 함께 예배하는 것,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 그것을 예배라고 부릅니다. 다윗은 간음의 죄를 짓고 나서 시편 51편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회복시켜, 자기의 자원하는 마음을 회복시켜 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없다는 것은 자원하는 마음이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내가 자원해서 기뻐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코로나19의 시대를 맞이하여서 우리는 다시금 예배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새롭게 예배가 갱신되기를, 개혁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금 생각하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은혜를 알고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아시기에 그 사랑받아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하나님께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이들의 모임이 예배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네에 감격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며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더 알기를 원하고 더 만나기를 갈급하여 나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을 더 보기 원한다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자신을 드렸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였습니다. 이러한 마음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를 통해서 부어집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을 용서하시되 끝까지 용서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고백하며 나아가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진정한 평안과 사랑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